안녕하세요. 어초TV입니다. 들에 나오니까 참 재밌는 거 많이 나옵니다. 요즘 보기 참 힘든 건데요. 앞에 지금 그 건불 속에 들어있는 식물 보이시죠? 자, 엉겅퀴 어린잎입니다. 엉겅퀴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설명을 할 것 같은데요. 지금 어린잎이 있어 가지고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약명으로는 대게라고도 한다고 그래요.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큰 엉겅퀴, 지느러미 엉겅퀴, 고리 엉겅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자, 국화과고요. 여러 해살이 초본, 즉 풀이라는 뜻입니다. 잎은 약간 어긋나 있죠. 이렇게 약간 어긋나고, 자, 털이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어린잎이라 촘촘 있는데, 자, 앞으로 돌출된 부분들이 전부 가시예요. 저 가시가 생각보다 아파요. 그래서 어렸을 때는 접근조차 안 했던, 지금은 이제 성인들은 이것도 어린잎은 사실 나물로 먹는다고 했는데요. 우리 어렸을 때는 안 먹었어요. 써가지고. 이게 굉장히 씁니다. 어르신들은 이제 쓴 거를 좋아했으니까 이렇게 드셨던 것 같고요. 보통 이제 뿌리, 잎이, 어린잎이 이렇게 지금 요런 거 이렇게 보면 작은 거 이렇게 뿌리에서부터 돌려서 나와요. 그리고 그 끝에 항상 그 잎 끝에는 이제 가시가 이렇게 달려 있는 형태입니다. 전체가 이렇게 잔털이 많이 덮여 있고요. 윗 부분에 이제 가시가 있다. 그래서 이제 얘기하지만 지금 어렸을 때라고 가시 없는 게 아니에요. 지금도 만지면 찔립니다. 크면은 더 강해지죠, 잎이. 그 가시가. 잎은 모양은 긴 타원형이고요. 네, 꽃은 이제 적색이 섞여 있는 자주색으로 피는데 약간 보라색이 섞였다고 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. 또 이제 열매는 역시 그 국화과 특유의 그 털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멀리까지 날아갑니다. 지금 보면은 잔털이 굉장히 빽빽하게 나 있죠. 어린 잎이래요. 이게 이제 성분 때문에 사실 굉장히 유명해진 건데요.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겁니다. 그 실리마린이라고 그러죠. 실리마린. 근데 많이 요즘은 좀 다들 알려져 있으니까 좀 하나를 좀 캐볼까. 이 뿌리까지 이게 성분이 다 들어있다 그러는데요. 이건 작은 거 하나 캤다 다시 심겠습니다. <laughs> 이 실리마린 성분, 그 밀크 시슬이라는 것도 들어보셨을 겁니다. 뿌리까지 보시면 이게 뿌리가 작은데도 이렇게 돼 있죠. 다년생이라 뿌리가 제법 있습니다. 이 뿌리까지 전부 다 약용으로 쓸 수 있는 건데요. 그 밀크시슬이라는 것이 이제 간기능 개선제 이런 걸로 쓰이잖아요. 그 실리마린 자체가 그러니까 간질환에 아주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유명해졌다고 보시면은 좀 합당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
이게 효능은 지금 말씀드렸듯이 간 기능 개선에 굉장히 효과가 있고요. 이뇨작용, 뭐 강장, 그리고 뭐 정력에도 좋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그 외에도 이제 다이어트, 노폐물 제거도 좋고요. 청열, 청열이라는 건 피를 맑게 한다는 뜻인데요. 예, 이런 데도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항암, 면역에도 효과가 있고, 뭐 노화, 염증, 관절염, 그리고 이제 맛은 평하고 독이 없고 쓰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전초를 말려서 사용하고요. 차나 탕 이렇게 주로 이제 사용을 하는데요. 뭐 중탕을 내려서 요즘은 먹기 좋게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주변에 좀 더 있나 볼까요? 집에서도 간단하게 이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한번 해보세요. 자, 이상은 어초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